노래 너무 좋다.
원래 밝아요?
내가 지금 58년 개띠인데 그런 거를 시키고 그렇게 하면 안 돼. 야, 나 말고 경덕이 너 해. 나와서.
많이 취했어.
데려왔습니다. 예, 가시죠.
네, 많이 취했어.
예.
울려라.
레전드 무대다 오늘.
아연 씨.
어쩐다고 저쩐다고 지화자 김희자입니다. 예, 저는요, 김희재가 아니고 58년생 이명아 친구 김희자예요. 혹시 내가 트로트를 끼고 살았어. 훨씬 잘해요. 그래서 오늘 네가 어쩐다고 뭐라 하나요? 뱃살이 어쩐다고 뭐라 하나요? 아니에요. 내 거예요. 진짜 진짜예요. 말을 하는지 누구를 하는지도 모르고 있어. 저쪽 몰라.
그냥
오늘은 그렇게 하기로 했어요. 좋게 좋게 그냥 그런 걸로 하면 오늘은 유나이다 그 안 하고, 아니 그 사람 말을 끝까지 들어야 돼.
죄송.
너가
왜냐면 희재 씨가 또 기다리고 있으니까.
무엇을?
희재 씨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자리를 희재 씨한테 양보하셔야죠.
네가 기다린다고?
좋게 좋게 할게요.
네가 문 밖에서 기다린다고?
아니, 좋게 좋게 할게요.
예, 그래요.
자, 누나, 누나 좋게 좋게 할게요.
예, 그래요. 가 아니고 그대다고. 이렇게 저 대본을 보여줘도 저것을 못 보냐?